안녕하세요, 한강뷰입니다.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에 대한 컨텐츠를 제가 그동안 몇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제 개인적인 포트폴리오에서 무려 두 번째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으로 어느덧 투자한 지 삼 년이 다 돼가는 기업입니다. 그만큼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오래 투자한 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대한 애정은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난 팔월 팔일 월요일 프리마켓부터 엔비디아의 주가가 크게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주분들께서 왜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렇게 폭락하는지 궁금해하셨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간략하게 해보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에서 발표한 이 분기 실적 발표 추정치입니다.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 발표일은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하지만 정말 이례적으로 팔월 팔일 월요일 엔비디아에서 이 분기 실적 추정치를 미리 발표했는데요. 먼저 우리는 여기서 무언가 알 수가 있죠. 실적 발표일을 이 주나 앞두고 이런 이례적인 발표를 한다는 것은 이 분기 실적이 별로 좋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말이죠. 아니다 다를까 엔비디아에서 발표한 이 분기 매출 추정치는 육 점 칠 billion으로 기존의 시장이 예상했고 가이던스에도 맞았던 팔 점 일 billion에 비해서 무려 십오 퍼센트나 낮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실적이 상당히 안 좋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미리 좀 알아두어라 하는 관점에서 엔비디아가 이 분기 실적 추정치를 미리 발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엔비디아에서 발표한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이번 이 분기 실적 부진이 결국은 게이밍 부분의 매출 부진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게이밍 부분의 경우 이제 요번 매출이 전분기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나 감소하고 전년 대비해서도 삼십삼 퍼센트나 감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러한 점은 이 분기 매출이 지난 분기 대비 무려 십구 퍼센트나 감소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은 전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증가로 좀 어느 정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엔비디아의 경우는 그 외에도 이제 삼 분기까지 어려운 시장이 예상된다 라는 점을 발표하기도 했고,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급감하면서 재고 상각 비용이 이 분기에 크게 발생할 예정이다 라는 것도 발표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엔비디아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과연 어떤 것이 가장 큰 문제였을까요? 우선 외신 기사에 뜬 뉴스들을 살펴보면은 헤드라인에 이런 내용이 많습니다. 엔비디아는 코인 시장의 폭락으로 때려 맞았다 라는 것이죠. 그만큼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건 가상화폐 시장 폭락발 지피유 수요의 하락, 그리고 이에 대한 지피유 가격 하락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해야겠죠. 우선 이천이십이 년의 시장 상황을 보면은 인플레이션을 때려잡기 위해서 연준이 급진적인 금리 인상을 하는 중입니다. 너무나도 금리를 빠르게 올려가지고 불과 육 개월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이제 이천십구 년 최대치에 달했던 기준금리까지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가 올라온 상황인데요. 이와 함께 한때 육만 달러를 넘기도 했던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화폐 시장이 폭락한 상태입니다. 흔히들 경제가 긴축기에 이르고 금리가 급격하게 인상되면은 가상화폐 시장, 그 다음이 증시, 그 다음이 부동산 순으로 하락을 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코인 시장이 가장 먼저 때려맞았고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이제 엔비디아에 엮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보통 코인 시장이 불타오르면은 비트코인 채굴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에 필요한 지피유의 수요가 급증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지피유 가격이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가격이 폭등하게 되고 지피유를 팔고 있는 엔비디아는 그 과정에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코인 시장이 붕괴하게 되면은 이때는 이제 더 이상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되면서 지피유에 대한 수요는 급감하고 자연스럽게 지피유 가격도 하락하게 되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지피유가 메인 제품인 엔비디아의 실적에도 큰 타격이 가며 이는 결국 주가의 하락으로 또 연결이 됩니다. 사실 이런 적은 과거에 한 번 있었습니다. 지난 사 년 전에 비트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불타오르다가 이천십팔 년에 피크를 찍고 이천십구 년까지 다시 폭락을 한 경험이 있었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비트코인 시장이 불타오를 때는 지피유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엔비디아가 큰 돈을 벌었다가 이제 다시 비트코인 시장이 붕괴하면서 지피유 수요가 급감했고 그와 함께 엔비디아의 실적이 다시 폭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엔비디아의 실적은 무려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한 만큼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았었는데요. 십구 년 때 엔비디아의 매출이 상당히 급락한 것이 지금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그 당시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 당시에 주가가 거의 반토막 이상일 정도로 크게 하락을 했었는데요. 이때가 미중 무역전쟁기 그리고 연준의 양적 긴축과 금리 인상 마무리기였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엔비디아의 주가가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상당히 더 크게 하락한 것은 맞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가지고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 추정치가 발표됐잖아요. 그 이후 팔월 구일 이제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엔비디아의 이 분기 이피에스 및 각종 실적 추정치를 다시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조금 충격적입니다. 원래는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던 평균적인 이 분기 이피에스가 약 일 점 이오 달러로 지난 일 분기랑 작년 사 분기와 거의 비슷한 수치였거든요. 그런데 이 수치가 무려 영 점 사구 달러로 기존에 비해서 육십일 퍼센트나 하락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삼 분기, 올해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 대한 실적 전망치도 기존보다 크게는 십 퍼센트씩 낮아지게 되는 모습을 보이며 엔비디아의 단기 성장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애널리스트들이 늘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점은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이 년 이피에스 및 매출 성장 예상치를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에 애널리스트들이 엔비디아의 연평균 실적 성장률이 플러스에서 무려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치를 바꿨는데요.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은 올해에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질 수도 있겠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올해 매출 성장률도 원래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구간이었는데 이 수치가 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면서 거의 반토막난 상황이죠. 이렇게만 보면은 엔비디아의 미래가 너무 어두워 보이기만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엔비디아에서 이제 가장 주축이 되는 비즈니스 분야인 데이터 센터 분야가 그래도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공급망 문제가 좀 해소되면서 한때 매출이 부진했던 자율주행 사업부의 매출도 다시 사십오 퍼센트나 성장을 할 것으로 유지가 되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게이밍 분야가 엔비디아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성장성에 있어서 어느 정도 큰 타격이 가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만 문제가 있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똑같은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도 팔월 구일 다음 분기에 대한 매출 예상치를 하향 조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앞으로 현금 흐름과 설비 투자 규모가 생각보다 더 나빠질 수 있다라는 전망까지 내놓았는데요. 이 때문에 이제 엔비디아를 넘어서 반도체 산업 전체에 대한 실적 우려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은 반도체 섹터의 모든 기업들이 주가가 크게 하락하고 있죠. 그나마 엔비디아만 괜찮았다면 주가의 하락이 어느 정도 선에서 끝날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앞으로의 단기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반도체 산업 전체로 커졌다는 점에서 더 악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문제가 되는 포인트는 엔비디아와 비슷한 기업인 에이엠디도 이번 이 분기 실적이 나빴다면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엔비디아와 달리 에이엠디의 이 분기 실적은 나름 준수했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이제 에이엠디와 달리 엔비디아는 코인 시장의 폭락으로 인해서 더 큰 충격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그만큼 엔비디아의 단기 전망은 다른 기업들보다도 더 어두워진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점 때문에 최근 반도체 기업들에게 엄청난 호재거리인 반도체 지원법이 통과됐지만 엔비디아는 이에 대한 수혜를 거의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비디아가 발표한 이 분기 실적 추정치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엔비디아의 주주로서 이 기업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이 분기 실적 추정치가 발표됐다고 해서 이것만 가지고 엔비디아를 팔지 살지를 고민하는 것은 조금 이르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여기에서 나올 이제 각종 어닝 콜 자료와 경영진들의 의견도 들어보는 것이 일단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발표가 될 하반기에 대한 가이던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을 다 보고 생각을 해도 늦지 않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에 이어서 내년에도 만약에 성장성이 둔화된다면은 이때는 정말 진지하게 엔비디아에 대한 투자 비중을 조절할 것인지 아니면 이 기업의 투자를 관두고 다른 기업으로 갈아탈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한 번 더 간략하게 요약을 드리자면은 아직은 엔비디아를 가지고 무언가 하기는 좀 이르다. 하지만 앞으로도 이러한 성장성이 둔화가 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충분히 엔비디아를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 고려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주주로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고요. 이왕이면 이 주 뒤에 발표될 실적이 우리의 생각보다 그나마 더 잘 나와가지고 시장에 있었던 우려감을 조금은 해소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강뷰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